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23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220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에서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너를 괴롭히고 고통을 안겨주는 것들 중에서 많은 것들은 전적으로 네 자신의 생각과 판단에 기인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너는 그런 불필요한 괴로움이나 고통을 스스로 제거할 수 있다. 우주 전체를 너의 생각 속에 떠올리고서 시간은 영원하다는 것, 모든 것이 신속하게 변한다는 것, 생성되어서 해체되기까지의 기간은 아주 짧지만 생성되기 이전의 시간도 무한히 펼쳐지고 있고 해체되기 이전의 시간도 무한히 펼쳐져 있다는 것을 묵상한다면 너의 마음은 그 즉시 아주 넉넉해지고 여유로워지게 될 것이다. 네. 여러분, 우리가 고통스럽다고 생각하는 그 시간들, 그런 것들 중에서 예를 들면 어떤 상황이 있어요. 나와는 관계없는 어떤 사람들의 상황, 그 상황을 보면서 나도 저 자리에 있고 싶다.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뭔가 부럽고 질투나고 뭔가 비교하게 되고 이런 마음들이 나를 좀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들이 있다라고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느껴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판단, 내 판단으로 스스로 고통을 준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생각해봐요. 시간이라는 것은 무한하고 영원해요. 모든 것은 빠르게 지나가고 우리가 여기에 와 있는 이 시간, 이 순간도 찰나의 순간이에요. 아주 찰나의 순간. 벚꽃을 피우는 것이 정말 한 달도 안 되잖아요. 한 2주밖에 안 돼요. 2주도 안 돼. 그 찰나의 순간을 정말 아름답게 피워내고 그리고 벚꽃이 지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의 삶도 아주 짧은 한순간의 찰나의 순간이다. 내가 내 삶을 피워내기에도 정말 짧은 순간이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뭔가 다른 것들을 보면서 다른 상황, 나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상황을 보면서 나 스스로에게 고통을 주고 여러 가지 상상을 하면서 안 좋은 생각들을 하면서 고통을 주고 뭔가 그렇게 고통을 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내 마음은 즉시 여유로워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하루 여러분 스스로에게 고통을 주지 말고 우리가 정말 내가 정말 내 인생을 벚꽃처럼 꽃피우는 그거에 더 집중해보는 하루가 되면 어떨까요? 네, 그렇게 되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아침 긍정확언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8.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 9. 이렇게 나를 괴롭히고 고통을 안겨주는 것들 중에서 많은 것이 내 생각과 내 판단에 기인하는 것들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 스스로에게 고통을 주지 않음으로써 내 삶을 풍요롭게 누릴 수 있게 됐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영어로 전 세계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